팽이버섯부터. Oh yeah. 아이고. <laughs> 팽이버섯 가리비 반반라면. 불닭 and 짜장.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불닭볶음면과 불닭가리비, 짜짜로니와 짜짜로니 가리비 준비했고요. 토핑으로는 계란 후라이, 소스로는 치즈 소스, garlic dipping 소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먼저 콜라부터 딸고 갈까요? 콜라. 잠깐. 준비! 아, 맞다. 가운데는 팽이버섯이에요, 여러분들. 미안하다, 팽이버섯아. 팽이버섯부터 맛있게 잘 먹을게요. 역시 good이다. 이번엔 불닭볶음면. 오, 매운데? Oh my God. 오. 팽이버섯 하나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맵지? 가리비.
와, 소스 진짜 맵다. 와, 아, 매울 때는 일단 노른자부터 터뜨릴게요. 노른자. 이거 그냥 통째로 먹어야겠다. 오, oh yeah, oh yeah. 아, 같이. 와, 알 진짜 큰 거 봐. 와. 와, 사실 오늘 되게 배고팠거든요. 첫 끼예요. 와. 와. 이번에는 치즈 소스 듬뿍, 많이 듬뿍. 아. 이번에는 garlic dipping. 약간 매운맛 중화시킬 때 좋더라고요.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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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짜파게티. 예. 아, 근데 조금 매워. <laughs> 와. 아이고. <laughs> 와. 겁나 매워. 와, 맵다. 와, 진짜요. 하지만 아, 매워. 끝인사 해야 되는데 너무 매워요. 오늘 이렇게 불닭볶음면과 짜짜로니를 먹어봤는데요. 가리비도 되게 맛있고 팽이버섯은 되게 매웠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정말 맛있었습니다. 역시 라면은 배고플 때 먹어야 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laughs> 나 눈물 난다. 맵다.